영상 보기 전에 잠깐. 일. 디스코드 서버가 터졌다. 이. 결국 참지 못하고 보이스톡을 튼다. 삼. 그래서 음질이 안 좋다. 양해하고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우리 어디 갈래?
뭐야, 또 에란겔이야?
어.
어디 가볼까?
어디 갈래?
음, 페리 페이더를 한번 가볼까?
오케이.
Let's go!
Let's go!
음, 착륙!
아, 뭐야.
됐다.
아, 뭐야.
여길 먼저 털어보자고.
사람들 가고 있어. 여기 배, 배가도 템 있나? 템.
배가도? 배는 없을걸?
네, 한번 가봐야겠구만.
오케이, let's go, let's go. 일단 나 여기 배 쪽 있는데, 아, 내가 먼저 배를 솔선수범 해보도록 하지.
오케이, 나도 이제 배 쪽으로 갑니다.
자, 배는
아,
아무것도 없습니다.
근데
섬광탄.
이 하이 도배 안에 주의 뒤질려고. 아, 뭐야, 섬광탄, 섬광탄이 왜 터져?
아, nice!
이 하이 도배 안에 주의 뒤질려고. 아, 뭐야, 섬광탄, 섬광탄이 왜 터져?
아, nice! Nice!
뭐야, 뭐야, 뭐야.
명중.
개소리 있었니? 아, 저기 있구만.
명중.
아, 아, 아니, 가, 아, 갑자기 <laughs> 섬광탄이 안에 있는데 갑자기 터지길래, 어, 뭐야, 섬광탄 죽다가 터지나?
에헤헤헤. <laughs>
이, 이 생각하고 있었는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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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섬광탄 죽다, 죽다가 잘못 주면 터지는 줄 알고, 터지게 패치된 줄 알고 놀랐잖아.
아.
아, 진짜.
아, 죄송합니다. 나이스 타이밍.
심장 쫄렸네.
자, 이제 여기는 파밍 다 한 것 같다고.
차 소리.
차 소리. 이쪽으로 올까요?
절로 가네.
아, 절로 가네. 아쉽다. 인생. 어, 저기 버기. 차, 차인가?
어디야? 저 배차인데?
아, 빠바바바빰 빰 빰빰빰빰빰.
어쨌든 달립시다.
오케이. 빠바바바빰 빰 빰. 야, 자기장 너무 먼데 차부터 찾아야겠는데. 이건 그냥 달리는 게 아니라.
다 찾자 그냥.
그래, 나 이쪽으로 가볼게.
아, 생, 생각보다 너무 멀다. 와.
어, 겁나 먼데?
있다.
어,
어, 저, 저 사람 죽이고 차 뺐자.
오케이, 나 배율이 없기 때문에 부탁합니다.
나 있거든. 나이스, 한 명 기절.
어, 나이스 나이스.
일단 조금씩 조금씩 전진하자.
나 여기까지 왔다. 아, 근데
한 명, 한 명 저 트럭 뒤에 있거든. 여기 있다, 있다.
살렸다 지금.
아, 살렸다.
저 바퀴 다 터졌어. 아, 쟤 돈다.
아, 아, 저 바퀴 터지면 좀 곤란한데. 아, 아니, 집 쪽, 집 쪽.
그냥 갈. 아, 나 배를 쓰지 말걸. 엠포 쓸걸. 아, 야, 차를 왜 바퀴, 아, 관리를 못하네 저거 진짜.
아, 스파이크 트랩 걸렸나?
아, 맞네.
조금씩 돌아서 그냥 째자.
난 째다가 죽을 것 같.
아, 위험한데, 이거.
아씨.
아이고야.
아이고야. 번호대?
아, 나 뭐야. 나 연막 있었어.
어?
아씨, 죄송.
어.
수류탄인 줄 알았는데 연막이었네. 아, 아, 죄송, 아, 죄송합니다.
어.
아, 아이고야, 아이고.
어. 오케이, 오케이. 어, 나이스. 어, 수류탄 아따.
아씨, 나 진짜 해야 되겠구만.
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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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, 달려. 오. 어허, 어떻게, 오, 오호. 아니, 근데 자기장이 너무 안 좋았어. 뭐야, 어, 뭐야, 뭐야.
뭐야, 나 반대로 가고 있네. 터진 차 탈까?
타자, 타자.
오케이. 이, 인생 어차피 치료템 없어서 죽을 거 타는 거야.
그래. 예능으로 가는.
은근 잘 달릴 수도 있어, 이거.
걸어! 나 뛰어, 뛰어!
아, 걸어, 그냥.
뛰어, 뛰어. 이게, 이게 우리 할머니보단 빠르겠다.
왜 앞으로 가지 않는 거. 아, 어, 저 앞에 버기가, 아니, 아니, 왜 이제 나오는 거야, 치료템 없는데.
아. 아, 아니, 매제서야, 아.
어, 형, 못 살 것 같아. 아, 그래도 달린다. 어, 살 수 있겠는데?
어? 내가 원하던 그,
살았어.
오, 와.
아, 아, 미친.
아, 오케이.
와.
다음에 뵙자고요. 다들 빠빠이.